오늘은 달서구 이십삼 년 신축 아파트의 현재 상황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입주 시점이 지난 상황이지만 아직 매물 정리가 되지 않은 곳은 일억 원 이상 손해보면서 매도하려는 모습이지만 쉽게 거래되지 않아 일 년가량 빈집으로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달서구에 이십삼 년 입주하는 단지는 총 일곱 개입니다. 단지 수는 일곱 개나 되지만 입주 세대수 자체는 이천 세대도 되지 않습니다. 일곱 개 단지 모두 주상복합 단지이고 백 세대가 안 되는 초소형 주상복합 단지도 있습니다. 달서구 내에서도 상인, 월성, 월배지구의 경우 대구에서 학군지로 여겨지며 꽤 높은 시세를 형성하고 작년에 비해 일억 원 이상 상승한 아파트들도 일부 있습니다. 하지만 이십삼 년 입주하는 아파트들의 경우 입지적인 아쉬움과 초소형 주상복합이라는 단점이 있어 실수요자 중심의 현재 시장에서는 외면을 받고 있었습니다. 특히 죽전 네거리에는 소형 주상복합 단지들이 너무 많이 입주를 하면서 모든 입주 단지들은 마피는 당연하고 마피 일억 원을 넘기는 곳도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었습니다. 원분양자 입장에서는 손실을 보기 싫겠지만 잔금 마련을 하지 못하면 높아지는 연체율로 인해 마피로 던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십삼 년 달서구 입주 아파트 일곱 개 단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매물 확인일은 유월 삼일이며 팔십사 타입 매물 위주로 안내드리며 입주한 순서대로 아파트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세뿐만 아니라 청약 시기와 경쟁률도 함께 안내드릴 테니 얼마나 청약시장의 과열이 심했는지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감삼동에 위치한 해링턴 플레이스 감삼입니다. 최근 죽전역 해링턴 플레이스 더원으로 이름이 변경되었습니다. 세대수는 이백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호가 기준으로는 시세가 상승하긴 했지만 주변 입주 단지들의 마피가 상당한 상황이므로 실제 거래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주변 입주 단지 중 마피로 던지는 매물들이 모두 정리되면 이것이 시세로 형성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다만 죽전 네거리 주변 입주 물량이 쏟아지면서 주변 시세가 워낙 낮은 상황입니다. 죽전 네거리에서는 소형 주상복합단지는 마피 일억 원짜리 매물들도 쏟아지고 있어 해당 단지의 시세는 상승하였으나 거래 가능성이 낮다고 보는 이유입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분양하여 백육십오 세대 모집에 이천오백구십오 명이 접수, 평균 청약 경쟁률 십오 점 칠삼 대 일을 보였던 단지입니다. 프리미엄은 사월 오천만 원, 오월 오천만 원, 유월 오천만 원으로 시세는 사월과 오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들을 안내해드리면 백일 동 삼십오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동향 매물이 육억 사천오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분양가 오억 구천오백만 원이므로 프리미엄은 오천만 원 수준입니다. 최초 분양 시 발코니 확장비는 무상, 중도금은 무이자였습니다. 지난달까지 마피 칠천만 원까지 나왔던 백일 타입의 경우도 마피 매물이 사라졌습니다. 입주 기간이 지나가고 잔금이 급한 매물들이 사라지자 시세가 많이 상승한 모습입니다. 두 번째 단지는 볼리네거리 남측인 본동에 위치한 달서코아루더리브입니다. 세대수는 삼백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분양하여 백오십육 세대 모집에 칠백이십삼 명이 접수, 평균 청약 경쟁률 사 점 육삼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볼리네 거리가 주거 선호 지역이 아니라 주변 마피와 미분양 물량이 많은 상황입니다. 다만 달서코아루더리브의 경우 주변 단지들에 비해 분양가가 낮은 편이므로 입주 시점에 마피 일억 원까지 나왔으나 현재는 시세가 조금은 상승한 모습입니다. 프리미엄은 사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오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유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으로 시세는 사월과 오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일 동 삼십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 분양가 사억 팔천구백칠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백오십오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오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오천백이십오만 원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죽전동에 위치한 빌리브 죽전입니다. 빌리브 메트로뷰에서 빌리브 죽전으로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세대수는 이백삼십사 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입니다. 남측 길 건너 빌리브 스카이의 후광 효과로 빌리브 메트로도 많은 분들이 청약 접수하였고 죽전 내거리와 가까워 상권 이용 및 지하철 역세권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소형 단지의 언덕 지형이라 아파트로의 접근이 다소 불편하고 초등학교는 죽전 초등학교를 배정받아 도보 이동은 조금 멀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분양하여 백팔 세대 모집에 사천오백사십팔 명이 접수, 평균 청약 경쟁률 사십이 점 일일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소형 단지이지만 사천 명 이상이 접수하여 꽤 많은 청약 수요가 있었습니다. 프리미엄은 사월 이천만 원, 오월 이천만 원, 유월 마이너스 천만 원으로 시세는 사월과 오월 대비 삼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일 동 십칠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는 오억 육천구백구십만 원에 발코니 확장비 무상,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오억 육천만 원에 나왔으므로 프리미엄 마이너스 천만 원 수준의 매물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두류동에 위치한 빌리브 파크뷰입니다. 세대수는 구십이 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입니다.
대구의 명소인 두류공원과 팔십삼 타워 조망이 나오나 너무 소형 단지라는 점이 다소 아쉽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에 분양하여 오십육 세대 모집에 천사백사십칠 명이 접수, 평균 청약 경쟁률은 이십오 점 팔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난 지 수개월이 지났으나 저층 해당 매물은 거래되지 않고 계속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소형 주상복합단지로 조망과 일조의 장점이 있는 고층의 경우 선호하는 세대가 많지만 저층의 경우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사월 마이너스 사천십만 원, 오월 마이너스 사천십만 원, 유월 마이너스 사천십만 원으로 시세는 사월과 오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일 동 사 층 팔십사 비 타입 남동향 매물로 분양가는 오억 육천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팔백만 원인데 현재 발코니 확장비 제외 오억 이천만 원에 나와 있으므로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사천십만 원임을 알 수 있습니다. 중도금은 후불제로 약 천오백만 원 추가 납부하여야 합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난 지 수개월이 지났으나 저층 해당 매물은 거래되지 않고 계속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소형 주상복합단지로 조망과 일조의 장점이 있는 고층의 경우 선호하는 세대가 많지만 저층의 경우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본동에 위치한 빌리브 클라스에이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삼십오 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입니다. 본리내 거리에 미분양 중인 주상복합 단지들이 많고 아직은 입지적으로 아쉬운 부분이 많은 곳이라 입주 시점에 시세가 상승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분양하여 이백이 세대 모집에 천육백오십칠 명이 접수, 평균 청약 경쟁률 팔 점 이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프리미엄은 사월 마이너스 팔천칠백만 원, 오월 마이너스 팔천칠백만 원, 유월 마이너스 팔천칠백만 원으로 시세는 사월과 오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이 동 십오 층 팔십사 비 타입 남서향 매물이 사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오억 삼천칠백만 원으로 순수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팔천칠백만 원이라 볼 수 있지만 김치냉장고, 중문, 오븐, 쿡탑의 옵션이 포함되었고 이미 등기가 완료된 매물이므로 원 분양자 입장에서는 약 일억 원가량 손해보고 매도하려는 물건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죽전동에 위치한 죽전역 시티프라디움입니다. 세대수는 팔십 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입니다. 죽전 내거리에 위치하여 상권과 지하철역 이용이 편리한 입지적 장점이 있지만 팔십 세대밖에 되지 않는 초소형 주상복합단지라는 점이 큰 단점입니다.
지금 같은 시기라면 몇 세대 계약하기도 쉽지 않았을 텐데 당시의 분위기를 타고 모두 완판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분양하여 오십칠 세대 모집에 천이백구십삼 명 접수, 평균 청약 경쟁률 이십이 점 칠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경쟁률은 높기는 하지만 총 팔십 세대밖에 되지 않는 소형 주상복합이라 경쟁률 자체는 의미 없어 보입니다. 프리미엄은 사월 마이너스 일억 원, 오월 마이너스 일억 원, 유월 마이너스 일억 원으로 시세는 사월과 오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일 동 십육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로 분양가 오억 칠천구백팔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일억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칠천구백팔십만 원이며 중도금은 후불제이므로 약 천오백만 원 추가 납부해야 합니다. 아파트라 하기도 애매한 수준의 세대수로 상품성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감삼동에 위치한 죽전역 코아루더리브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칠십육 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입니다. 죽전역 코아루더리브는 주변이 고층 주상복합 단지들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조망이나 일조가 나오는 세대는 아주 극소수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높은 분양가를 지불해가면서 고층에 갈 이유가 없으므로 적당한 중저층을 선택하여 분양가를 낮추는 것이 더 현명해 보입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에 분양하여 이백이십일 세대 모집에 천구백오십사 세대 접수, 팔 점 팔사 대 일의 청약 경쟁률을 기록한 단지입니다. 프리미엄은 사월 마이너스 팔천만 원, 오월 마이너스 일억 원, 유월 마이너스 구천만 원으로 시세는 사월 대비 천만 원 하락, 오월 대비 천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일 동 십 층 팔십사 비 타입 남동향 매물로 분양가는 오억 구천구백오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백오십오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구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 오억 이천백오만 원이며 중도금 후불제로 약 이천만 원 추가 부담 있습니다. 이상으로 달서구 이천이십삼 년 입주 아파트 일곱 개 단지의 현재 시세를 살펴보았습니다. 오월 대비 평균 시세는 삼백만 원가량 하락하였습니다. 상반기 입주 단지들은 시세가 어느 정도 안정화되었으나 이십삼 년 하반기 입주 단지들은 아직 매물들이 많이 쌓여 있어 시세 하락의 가능성이 계속 남아 있었습니다. 이십삼 년에 달서구에 입주하는 아파트들은 모두 소형 주상복합입니다. 주상복합 단지를 선호하는 세대보다는 선호하지 않는 가구가 더 많으므로 상대적으로 세대수가 적음에도 실수요자를 찾기가 상당히 어려워 보입니다. 특히나 지금처럼 입주가 많은 시기에는 굳이 인프라와 편의시설이 좋은 대형 아파트를 마다하고 소형 주상복합을 선택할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이미 이십사 년이 되어 입주 지정 기간이 지난 지 한참이 된 단지들도 아직 빈집 상태로 오랜 기간 남겨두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마피보다도 공실이 더욱 큰 리스크로 다가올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시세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는 믿음으로 공실을 유지하는 것인데 지금 상황에서는 굳이 소형 주상복합을 찾을 실수요자나 투자자가 있을 확률은 상당히 낮아 보이므로 가능성 없는 기다림에 지친 원분양자들이 던지는 매물들이 갑자기 하나둘 나오면 전체가 무너질 가능성도 조금이나마 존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구별 시세 변동 및 부동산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